당신을 사랑하고 정말 정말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어. 만약에 하늘이 하늘이 내게 천년을.
인생만사. 이혼당한 남자. 오십 대 중반인 철이라는 남자의 황당무계한 자신의 지난 이야기를 들어본다. 철이는 술과 담배도 모르고 오로지 집과 직장만 그의 전부라고 할 정도로 지극히 단순한 삶을 살아왔다. 그러던 그에게 어느 날 그야말로 황당무계한 일이 벌어졌다. 직장에서 퇴근하면 일 분도 틀리지 않게 집에 돌아오는 그가 아파트로 돌아와 문을 열려고 하자 난데없는 보따리가 문 앞에 있고 그 위에 편지 봉투가 매달려 있었다. 그리고 큰 글씨로 순복이 아버지라고 쓴 것이 얼른 눈에 띄어 편지 봉투부터 집어들고 봉합해 놓지 않은 편지를 꺼내어 읽어보는 순간 철이는 온몸이 굳어졌다. 거기에는 순복이 아버지, 이 편지를 발견하셨을 때는 집 앞에서 많이 놀라셨을 줄 알아요. 하지만 집이라고 찾아오셨을 아파트는 팔렸고 순복이 차복이를 데리고 저는 친정집에 왔어요. 그동안 십오 년간 살아온 우리의 결혼 생활은 이제 끝을 내야겠어요. 순복이 아버지는 직장도 있고 생활력도 남들보다 월등하게 강하시니까 당장은 불편하시겠지만 잠시뿐일 테니 지금 앞에 있는 보따리를 가지고 다른 곳으로 가셔야 해요. 사실 나는 지난 십오 년간 숨막히는 생활을 해왔어요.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면서 오늘 이 같은 결정을 했는지 순복이 아버지는 아마도 이해 못하실 겁니다. 저를 실컷 욕하세요. 저는 당연히 그 어떤 벌이라도 받아야겠지만 지난 십오 년 동안 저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도록 괴로웠어요. 그래서 몇 번을 거듭거듭 생각하고 결심해서 오늘 이 같은 결정을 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좋은 여자 다시 만나서 사시다 보면 저 같은 못된 여자는 금방 잊어지게 될 겁니다. 너무나 죄송하지만 아파트 판 돈과 통장에 있는 돈은 두 아이가 아직 어려서 양육비로 제가 가지고 갑니다. 두 아이는 저의 모든 것을 희생하는 한이 있더라도 훌륭하게 잘 키울 겁니다.
또 친정에 계신 홀어머니도 이제는 거동조차 불편하셔서 제가 돌봐드려야만 해요. 그리고 훗날 아이들이 장성해서 아버지를 찾을 때는 한 점 부끄럼 없게 하겠어요. 부디 건강하시고 다시 좋은 여자 만나서 행복하게 사세요. 철이는 손이 부들부들 떨렸다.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하여 자신을 꼬집어 보았다. 그리고는 아파트 초인종을 열 번이 넘도록 계속 눌러보았으나 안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아 하는 수 없이 발 앞에 있는 보따리를 집어들고 아파트 밖으로 나왔다. 길가에 서서 휴대폰을 걸어보았다. 그렇지만 아내의 것도 애들 것도 심지어 처갓집 장모님 전화마저도 모두 꺼져 있다. 철이는 어이가 없어 택시를 타고 처가로 가볼까 했지만 용기가 나지 않아 이내 포기하고 근처 여관방으로 가서는 혼자 실컷 울었다. 철이는 공고를 졸업하고 군대 제대 후 일찍 결혼하고 직장도 쉽게 들어갔다. 그러나 돈을 벌어서 잘 살아보겠다는 그의 결심은 한창 젊은 나이에도 오직 돈밖에 모르는 돈 버는 기계로 전락하고 말았다. 주말이나 공휴일이 되어서 아내가 남들처럼 야외로 애들 데리고 놀러가자고 조르면 철이는 돈이 아깝다며 그냥 집에서 쉬자고 하여 아내는 어린아이들하고 바깥 나들이 한번 못 가보았고 유행에 따라 옷을 사고 싶어도 아직 옷이 멀쩡한데 뭐하러 옷은 또 사냐며 그도 못하게 하고 어쩌다 외식 한번 하고 싶어 말하면 집에 있는 밥이 제일이라면서 딱 잘라 거절했다. 또 반찬값을 줄이자며 콩나물 반찬, 반찬을 한사코 주장하는지라 철이 아내는 이래저래 날이 갈수록 불만이 쌓여갔다. 철이는 형제가 많았다. 형이 셋이나 있고 누나도 둘이 있다. 그래서 홀로 계신 어머니를 모시라고 하면 형이 있고 누나가 있는데 왜 막내인 내가 모셔야 하느냐 하며 돈이 없다면서 모시기를 거절했고 아내가 친정에 혼자 계신 어머니를 모시면 좋겠다고 모시자고 할 때 내 어머니도 안 모시는데 처가 장모를 왜 모셔? 하고 이런 지하로 거절해버렸다. 더욱 기가 막힐 일은 어린아이들이 심한 독감에 걸렸을 때 병원에 입원시키자고 하면 병원 입원은 돈이 너무 비싸니까 약을 사서 먹이라고 하고 감기는 앓을수록 저항력도 함께 생긴다며 돈 쓰기를 아까워하였다. 철이는 맨손으로 결혼 생활을 시작하여 상구두쇠처럼 살면서 집도 마련했고 저축도 웬만큼 해놓았다. 하지만 지난날에 자신의 이렇듯 완고한 생활로 지쳐버린 아내가 이제는 자신을 내치고 집과 저축해놓은 돈까지 모두 가지고 가버렸다. 보통 남자들 같으면 이런 경우 당장이라도 처가로 달려가서 요절을 낼 법도 한데 철이는 그럴 만한 위인도 못 되었고 그럴 용기도 없었다.
한참을 울고 난 철이는 바깥으로 나가서 식당에 들러 저녁을 먹고 근처에 오피스텔이 있는지를 수소문해 보았다. 마침 비어있는 곳이 많아 이튿날부터 바로 들어갈 수 있어서 철이는 굳은 결심으로 오피스텔 하나를 계약했다. 철이는 한 달 동안 지출하는 돈은 오피스텔 월세에 관리비 그리고 자신이 먹는 밥값 몇 푼 정도뿐이었다. 직장은 걸어다녀서 교통비 지출도 없었다. 그러니 굳은 땅에 물 고인다는 말대로 낭비가 전혀 없는 철이는 월급을 거의 다 저축하는 셈이어서 통장에 돈은 금방 불어나갔다. 그리고 얼마 가지 않아서는 형들의 도움으로 개인 택시를 사서 택시 운전을 시작하자 직장 수입보다 더 수입이 좋았다. 철이는 십 년 만에 수억의 돈을 모았는데 재혼할 생각은 전혀 없고 모인 돈으로 무엇을 할까 그것만을 연구하고 있다. 반대로 철이를 버리고 간 아내는 가져간 돈으로 어린 두 아들들의 양육과 친정어머니를 모시고 사느라 다 쓰고 이제는 두 아들의 직장 월급으로 어렵게 살 뿐만 아니라 치매를 앓으시는 친정어머니의 자신도 혈압과 당뇨까지 있어서 온몸이 아픈 곳뿐이어서 모진 고생을 하며 겨우겨우 살아간다고 어쩌다 찾아오는 아들을 통해 듣고 있지만 복을 차고 나간 여자니까 고생은 당연한 것이 아니겠느냐며 들은 소식을 애써 잊으려 한다.
쓰겠소. 만약에 하늘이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